안녕하세요. 정선에서 부동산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인 정선 삼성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정선군 북평면 장열리에 자리하는 한옥 형식으로 잘 건축된 주택과 부속 토지를 드론으로 천천히 촬영해 봅니다. 위치는 정선 임계간 국도 42호에서 약 200m 떨어진 곳의 뒤에는 큰 소나무가 자라는 임야와 접하고 앞으로는 42호 국도와 국도 아래로 골지천까지 확 트인 전망을 자랑하고 한옥으로 내부는 현대식으로 잘 건축된 단독주택과 농막, 마당 한켠으로 태양광을 설치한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 마당 일부는 잔디밭으로 가꾸어져 있는 모습을 드론으로 살펴볼 수가 있네요. 주변으로는 전원주택이 드문드문 거주하고 우리 주택 옆으로 창고 모습은 참기름 공장이었으나 현재는 생산을 하지 않고 문을 닫아 놓은 상태입니다. 주변으로는 옆으로 뒤로 50년 이상 된 소나무가 둘러있어 소나무 향이 나는 곳으로 힐링이 많이 되는 곳입니다. 본 토지는 대지와 임야로 전체 면적은 1643제곱미터 497평으로 널널한 토지로 자그마한 텃밭이 자리하고 조그만 비닐하우스도 자리하고 있어 조금만 부지런한 사람은 푸성귀는 자급자족하는데 충분한 텃밭이 나오네요. 천천히 드론으로 서클 촬영하면서 설명드리고 있어요. 자세한 설명은 유튜브에서 더보기 클릭하면 네이버 블로그 주소창이 있어요. 클릭하고 네이버 블로그에 들어가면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뒤에 영상은 파노라마 영상으로 주변 모습을 한 번에 살펴볼 수 있는 영상입니다. 주변 모습을 한 번에 살펴보는 영상으로 한옥주택 중심으로 멀리는 골지천까지 지구 모습으로 내려다 보는 모습입니다. 드론으로 한옥주택을 토지 모습을 촬영하고 드론을 내려오는데 강아지가 반갑게 맞이하는 모습이 귀여워 잠시 강아지 모습을 바라보면서 촬영해 봅니다. 강아지가 마당에 길게 쇠줄을 해놓아 왔다 갔다 하게 목줄을 매달아 놓은 모습으로 정말 반갑게 드론을 맞이하네요. 다른 강아지는 드론을 무척 무서워 크게 짖고 하는데 여기 한옥주택에 키우는 강아지는 드론 소리에 무섭지 않은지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면서 드론이 가까이 가면 옆으로 가고 뒤로 드론이 가면 다시 오고 정말 귀여워. 강아지와 함께 이렇게 드론으로 촬영해봅니다.